적이 내 근처에 내렸어. 우리 말고 누가 또 있어. 이쪽을 살펴봐.
제 귀하의 축복을.
우리 말고 누가 또 있어. 이쪽을 살펴봐. 여기에 적이. 적을 잡았다. 장전 중.
전투 중이다. 적의 실드를 부쉈다. 적을 처단했다.
여기 장비 좀 볼게.
적과 총알이다.
발견했어.
적이 맞았다.
펜스를 놓고 있어.
동 쉴드.
여기에 적이 있어.
적 실드를 부쉈다. 장전 중.
1라운드 링 카운트다운.
다음 링까지 거리가 있어.
한 놈 잡았어. 고맙다, 친구.
공격받고
잠시 실드를 충전하겠어.
한 명 해치웠어. 이기려면 어쩔 수 없어. 이쪽에 적이 있어.
장전 중이다. 적을 발견했다.
적 쉴드가 부서졌어.
도와줘. 적이다.
장전 중. 이쪽에 적이 있어.
리더가 바뀌었습니다.
전투 중이다.
여기에 적이.
공격받고 있어. 적의 실드를 부쉈다. 장전 중.
경고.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.
이보 쉴드다.